자, 지금 합성을 다섯 번 했는데 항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두 번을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되는 상황은 우리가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특정 원소가 자기 자신이 될 때 하고 어떤 원소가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게 됐다면 그 나온 결과가 다시 B로 가야 되는 이런 짝이 만들어지는 상황들을 고려해 줘야 됩니다. 세 번 했을 때 항등이 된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되는 경우와 B가 C로 갔다면 그 C가 또 다른 무언가가 되고 그 나온 결과물이 다시 B가 될 때 세 번마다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네 개면 어떨까요? 네 번 했을 때 항등함수가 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그대로 되는 경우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이 녀석을 두 번 해도 항등함수를 할 수가 있는 거니까 F에 B를 넣었을 때 C가 나오고 그때 C를 넣었을 때 다시 B가 나오는 이런 짝을 만들어 주던가, 세 번째로 <clears throat> F에 엑스 원을 넣을 때 엑스 투가 되고 엑스 투를 넣을 때 엑스 쓰리, 어이구야, 쓰리, 세 개 했을 때 다시 이 네 번째 게 나오고 그 네 번째에 넣었을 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이렇게 네 개가 돌고 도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야 되는데 다섯 번 한다 그랬잖아. 그럼 다섯 개가 돌고 돌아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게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그 앞으로 앞에 두 개, 두 번마다 항등함수가 될 때는 다섯 번 했을 때 항등이 될 수가 없고, 세 번마다 했을 항등함수가 된다 하더라도 다섯 번 했으니까 될 수가 없고, 네 번마다 된다 해도 다섯 번째는 되지 않겠지요. 즉 오라고 하는 것이 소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소가 넉넉해서 F의 A는 A가 되고 F에 B를 넣으면 C가 되고 그때 C를 넣으면 D가 되고 D를 넣으면 E가 되고 E를 넣으면 F가 되고 다시 B가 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돌고 도는. 근데 하나라도 이렇게 되면은 원소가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남은 네 개를 가지고 이렇게 서로 돌고 도는, 다시 다섯 번을 거쳐서 자기 자신이 되는 경우를 만들 수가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가 조건은 기본적으로 전제를 깔고 우리는 시작을 할 건데 <clears throat> 자, 일이라는 것이 삼으로 간대. 삼은 어디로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라고 하는 것이 오로 간대. 그럼 얘가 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오가 된다는 뜻이고, 오라는 것은 남은 숫자인 사가 되어야 되고, 그 사가 다시 일로 가게 된다면 다섯 번 할 때마다 자기 자신이 튀어나올 수가 있다. <clears throat> 일이 삼으로 갔어요. 삼이라는 것이 이제 오로 간다면은 이가 오로 갔기 때문에 그 다섯 개가 서로 주고받고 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얘가 사인 경우라면 사는 어디로 가요? 오로 가고 오는 이로 가서 이가, 아, 이부터 해야 되네. 이로 가고 이가 오로 가서 오가 일로 가는 형태를 만들어주면 또 돌고 도는 형태. 이 두 가지 말고는 없을 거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두 개라고 볼 수가 있겠고, 첫 번째 거는 오가 사로 간 상태고 두 번째 건 오가 일로 간 상태인데 최대니까 당연히 오가 사로 가는 경우를 선택하면 된다는 뜻이 되겠네요.